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한 율법사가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랬다 그랬습니다. 시험하려고 그러다 나중에 자기가 시험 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올무 씌우려고 그러면 나중에 자기가 올무를 씌, 어, 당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이런 엉뚱한 짓을 하고 어리석은 짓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그랬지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똑바로 알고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엉뚱한 생각을 하고 엉뚱한 일을 할 때가 너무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율법 교사가 아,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구약적인 개념이지요. 영생을 이제 아, 율법을 잘 따르고 선행을 잘 해야 그래야 천국 간다 하는 구약적인 개념인데요. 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영생이지만 여기 땅에 사는 삶의 모습에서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 하늘에 속한 자의 삶, 천국법을 따르는 하늘나라의 법을 따르는 사람이 이게 영생이에요. 아, 오래 길게 에, 에, 정말 어, 낙원에 가서 사는 것도 영생이지만 여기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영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건 뭐냐? 아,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어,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것이 그것이 영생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안다고 하는 것은 머리로 지식적으로 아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어, 사는 것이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영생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그걸 여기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살려면 예수님이 앞에 구장에서 제자의 삶을 살아라 그랬어요. 아, 제자의 삶을 사는 것, 주님의 모습을 아, 따라 사는 삶이고 주님을 재현시키는 삶인데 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하나님 노릇했던 거, 이걸 양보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라 하는 뜻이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아, 이제 주님을 따라가려고 자기를 부인하려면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있잖아요. 새벽기도 나오려면 현실적으로도 육신적으로 피곤할 수 있고 귀찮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 현실적으로 따르는 <clears throat> 어려움, 고난, 역경, 핍박 이런 것들을 감당해 내는 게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는 거예요. 어, 우리 가정 중에서 안 믿는 가족이 있으면 구원해 내려면 현실적으로 따르는 어려움들 있잖아요. 그걸 감당하는 사람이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감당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근데 주님을 따라가려면 그걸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했으니까 그걸 하는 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어, 주님의 나라에 속한 자의 삶, 영생의 삶을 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어떻게 사는지 그걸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아, 근데 이제 그걸 잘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구약적인 개념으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이 율법사가 자기가 그래도 나름대로 하나님의 법도 알고 열심히 법을 지키려고 애쓰고 힘써서 노력해서 이십구 절에 보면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한 걸 보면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자랑하고 싶은, 과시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십육 절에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느냐, 이거 어떻게 읽느냐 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고 아, 율법의 핵심을 말했어요. 이십팔 절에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러니까 율법 교사가 하나님 사랑은 율법사가 당연히 잘하는 것이고, 이웃 사랑에 대해서 좀 이제 논란이 있었는 모양이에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아, 내 이웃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은 자기 이웃을 갖다가 유대인에 한해서 자기의 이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방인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웃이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내 이웃이 누굽니까? 누가 내 이웃이 돼줄 수 있습니까? 아, 그런 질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주님께서 사마리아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누가 내 이웃이 돼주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나중에 결론의 삼십칠 절에 보면 아, 자비를 베푼 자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래서 아, 유대인 문화뿐 아니라 강도 만난 사람, 어려움 당하는 사람, 역경을 당한 사람에 내가 이웃을 대주라. 그러더래요.
근데, 근데 누가 내 이웃이 대주는 게 아니라 네가 네 이웃이 대줘라. 어려운 사람, 아, 사마리아 사람, 강도 만난 사람 구분하지 말고 그렇게 해줘라 하고서 말씀하셔서 아, 이 사람을 이제 가르쳐 주는데, 아, 여기서 요구하는 것이 이제 제자의 도이죠. 좀 올바른 신앙의 모습을 요구, 요구하는 것이 사마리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그랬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강도 만나서 거의 죽었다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것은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육십 미터 정도 되고 여리고는 어, 해, 바다보다 수면보다 낮으니까 그 해저보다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낮대요. 이렇게 경사가 진는데 거기 가보면 실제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 길을 있고 어, 계곡이 쭉 따라가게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서 강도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옛날엔 걸어 다녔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여리고까지 한 천 미터, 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데 비스듬히 이렇게 올라가는데 계곡 양쪽으로다가 이렇게 길이 있더라고요. 아, 거길 가다가 이제 강도를 만나서 아, 때려서 옷 벗기고 다 강, 도둑질 당하고 강도질 당하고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거-, 완전히 죽진 않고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그랬어요. 아, 그러고 보면, 어, 이건 실제로 강도 만난 사람이지만 영적으로 강도를 만나서 도둑놈을 만나서 도둑질하고 또, 아, 사-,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아, 멸망시키려고 왔다고 그러는데 사단에게 속아서 인생, 영혼 거의 죽게 된 사람들이 사실은 많지요. 영적으로 보면. 그거 우리가 잘 돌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버려두고 있지 않냐 그런 얘기예요. 그게 내 부모고 내 가족이고 내 자녀손들이고 버려두고 있으면 안 되고 그걸 잘 돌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버려둔 사람들이 있고 버리고 가는 사람이 있고 돌본 사람이 있다. 여기 그걸 말씀하죠. 그래서 삼십일 절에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가고 피하여 갔다 그랬어요. 피했다 그런 말씀이죠. 도와줘야 되는 걸 모르는 것이 아니고 귀찮기도 하고, 아, 또 강도 만난 사람이니까 그걸 도와주려고 그러다 나도 강도 만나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그래서 자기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으니까, 아, 생각해서 자기 앞가림원이라고 피하여 갔다 그랬어요.
또 이와 같이 레위인도 그곳을 이르러, 아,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갔다. 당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니까 가장 하나님을 잘 알고 잘 믿는 사람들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정작 사랑을 베풀어야 될 땐 피하여 갔다. 왜 그러냐? 어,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 우선 상황을 보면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내가 이거 하다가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죽게 되면 어떡하나, 나도 강도 만나면 어떡하나, 중심이 자기한테 있는 거예요. 어, 자기 부인이 안 됐다, 안 된다 그러는 말씀이에요. 자기 부인이 돼야 되는데. 그런데 삼십삼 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어. 그 마음의 중심이 다른 거예요. 어, 피하여 간 사람들이 있고 사마리아 사람은 그걸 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죠. 어, 신앙 안 하는 불신자들 보면 우리가 세상의 부귀영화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거 보고 부러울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복음 전한다 말이죠. 하나도 안 불쌍하고 크게 돈 많은 게 부럽고 잘 살고 잘 먹는 게 부럽고 그러면 어떻게 복음 전하겠냐 말이죠. 이 영적으로 다 사마리아 사람은 신분은 그때 당시에 이게 이방인 취급받고 어려웠지만 강도 만난 사람 보고 그 상황을 보고 불쌍히 여겼다 말이지. 그러니까 도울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 자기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의 마음을 갖고 있었다 말이에요. 상대방이 지금 강도 만났는데, 상대방이 지금 죽게 생겼는데, 상대방이 지금 도움이 필요한데 그거부터 해줘야지. 사람부터 살려야지. 아, 그게 맞는 말씀 아니에요. 근데 자기 중심이면 아이 누가 허겄지, 저걸 건드리다가 또 나까지 당하면 어떡하나, 이런 자기 중심 때문에 이기적인 생각 때문에 그걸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자기 부인이 안 되면 자기 부인을 해야, 그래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단 말이죠. 맨 처음에 자기 부인이 안 되면 시작도 못하는 거예요. 그걸 어떡하나. 내가 그냥 모든 일이 다 그래. 교회 일도 그렇고 세상 일도 그렇고 직장 일도 그렇고 자기 부인이 돼야 공통적인 일, 도움이 필요한 일, 이걸 시작을 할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자기 부인이 안 되고 내가 손해볼 거, 내가 자존심 상할 거, 내 체면이 상할 거, 이거부터 생각하면 시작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깨닫고 주님의 마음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이 사, 사, 사마리아 사람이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자기 부인이 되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도와주는 실제를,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된단 말이죠. 포도주는, 아, 어, 포도주는 이게 좀 상처를 싸매주는 게 되고, 어, 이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기름은 방부제 역할을 좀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응급조치를 한 거죠. 응급조치를 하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도 일반, 일단 응급조치를 하고 후속 조치를 더 하는 거죠. 주막으로 데려가서 그걸 더 돌봐주려고. 삼십오 절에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더 돌봐주고 하루 더 머물고, 그리고 데나리온 둘, 데나리온은 그때 당시에 한, 한, 노동자 하루 품삯이라고 그랬는데 오늘날 이야기하면 뭐 십만 원이 십만 원, 그래서 한 이십만 원 주고 있는 걸 줬겠죠. 그리고 그 사람을 더 돌봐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나중에 내가 올 때 갚아주겠다. 책임을 지겠다. 아, 그러면서 끝까지 돌봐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고 여기다 투자한 게 뭔가 하면, 첫째는 자기가 가던 길을 멈추고, 어, 지체했으니까 여행 간다 그러는데 장사길을 갔는지 뭘 길을 갔는지 모르지만, 어, 시간을 투자했단 말이지. 그 다음에 거기에 또 투자한 게 물질을 투자해, 돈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했단 말이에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우리에게 있어서 시간과 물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두 가지를 양보하고, 어, 그걸 투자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묻습니다. 아, 율법사에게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율법사가 더 이상 딴 얘기를 할 수가 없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다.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래야 되는데 사마리아 사람 입에다 올리기도 싫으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다 하면서 자기 체면을 지키려고 그랬죠. 예수께서 이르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래서 그와 같이 하는 사람이 이웃이 되는 거다 하면서 깨우쳐 준 거죠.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시작하는데 항상 나중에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야 되니까 믿음 생활이라는 게 영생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게 아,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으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야 되니까 결국 예수님의 성품은 사랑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게 생명이에요. 그래서 신앙을 누가 잘하느냐 하는 걸 살펴보면 사랑으로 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중심이 사랑으로. 율법사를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어, 유대인들은 이웃을 사랑한다고 자기 동족에 대한 대접, 나그네 대접 이런 것들을 잘했는데, 그 나름대로 최고로 잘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정도까지 하면서 나와서 얘기했지만, 그렇게 겉으로 다 외식적으로 잘하는 것 같지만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소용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신앙을 말씀할 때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믿음 생활하는데 사랑의 동기로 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야 우리의 마음도 편하고 기쁘고 즐겁고 또 끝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안 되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아유 또 그래요 그러면서 못한단 말이죠. 오래 못 가요. 그리고 마음에 부담이 된단 말이죠. 사랑으로 해야 주면서 기뻐하고 또 사랑으로 해야 예수님의 마음이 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게 사실은 말은 쉽지만 그게 쉽지 않단 말이죠. 우리들이 삶을 살면 똑같이 다 어렵고 힘들고 나부터 쓰고 싶고 우리 애들부터 쓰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물질도 이게 투자한다는 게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육신의 옛사람의 모습 가지고는 어, 죄성인 이기적인 욕심 가지고 살아가면 다 거기서 거기에 조금 더 하나 조금 덜 하나 그 별 차이가 없단 말이지. 그게 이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될 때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을 믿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믿음 생활, 거듭난 신앙, 부활신앙, 나는 죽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부활신앙이 될 때 그때 사랑의 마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걸 달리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랑 누가 하시느냐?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면 이기적인 관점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내 안에 오신 주님이 하셔야 올바르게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끝까지 할 수 있는 주님의 주권이 인정된단 말이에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려고 할 때 나를 양보하고 아, 감당할 수 있는 물질적인 손해라든지 시간적인 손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위험한 생명의 모습이라든지 이걸 감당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다 똑같아. 목숨 둘 가진 사람이 있어요. 특별히 돈 많아서 조금 도와줄 수 있지만 그건 지속적으로 하기가 힘들다.
사랑으로 할 때 자기 사정을 초월하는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은 누구에서 나오느냐? 예수님께서 하신다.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내 안에 예수님이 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옳은 걸 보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그걸 강권하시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불쌍히 사마리아 사람은 뭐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중심으로 되고, 아유 이거 하다가 잘못되면 큰일 나지. 내가 성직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나지. 핑계거리부터 된단 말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하는 주님의 마음이 뭔가 이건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우선 급한 대로 내 사정 내 형편 따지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걸 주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듭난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을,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합니다. 거듭난 사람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고 나는 죽고 예수님의 우리 안에서 사시기 때문에 이제부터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생명이 바뀌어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생명이 바뀌었으니까 삶이 바뀌는 거예요. 억지로 그걸 육신의 옛사람으로 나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조금 도와주는 것 같은, 이건 오래 못 가요. 그래서 참 사랑으로 안 된단 말이지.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예수님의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맡기는 거예요. 그럼 성령께서 역사하신단 말이지. 성령께서 강권하신다고 이걸 표현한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들어가고 부담이 되고 결단하면 힘들고 어려울 것 같은데 마음이 편안하고 좋단 말이죠. 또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가 순종하면 그 과정을 통해서 임마누엘로 역사하셔서 대신에 싸워주시고 대신 이겨주시는 그런 역사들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이걸 이렇게 표현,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됐다. 전혀 다른 종류의 피조물이 됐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할 때 죄악된 모습으로 타락했지만 그런 모습에서 이제 죄의 종로를 탄 모습에서 예수님이 생명이 되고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예수님께 이끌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한 말씀인데 우리를 예수님의 생명인 예수님처럼 사는 존재를 만들어 놓으셨다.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돼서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이런 지위로 올려놓으셨으니까 이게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 삶을 사는 게 제자도인데 이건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것 같지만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 온전히 맡기라 그런 말씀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감당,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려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면 주께서 내가 해줄게 하는 게 이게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옛날처럼 율법을 행하는 것처럼 내가 하려고 하니까 이게 힘들고 어렵고 부담스럽고 조건이 되고 의무가 되고 그러는데, 이건 이미 우리가 구원받고 새 사람 된 걸 믿고 말씀을 따라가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하시는 것을 믿고 주님이 하시는 걸 믿고 나갈 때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의 역사도 나타나고 어, 주님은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와 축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복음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수능고사 보는 날인데 우리 아이들에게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적인 신분, 이걸 확신하고 신앙을 하고 뭐 어떤 일이든지 하면 하나님이 그때 주시는 게 하나님의 평강이에요. 내가, 내가 너하고 함께한다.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면 담대해지고 자기 실력 발휘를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인 걸 알게 돼 있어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사실은 순간순간 주님을 인정해 드리면 돼. 주님, 내가 시험 치르는데 지금 수학 문제를 잘 모르는데 생각나게 해주세요. 기억되게 해주세요. 주님을 찾기만 하면, 도우심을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도울 수 있는 방법으로 행하신단 말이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문제 있는데 어, 기도하시면서 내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하면 불안한 기도가 되기 쉬워요. 주님의 뜻이 뭡니까? 어떻게 할까요? 여쭙고 나가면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평강 가운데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음적인 승리가 오늘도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백사십구 장 찬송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